아, 우리 또 팬분들한테 공연 잘했다고 인사해줘야지. 인터넷이 잘 터지나? 음. Hi. <laughs> 아, 지금 자카르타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 공연 잘 끝났고, 어, 되게 <laughs> 많은 생각이 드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진짜. 음, 일단, 어, 제가 듣기로 한국에서, 예, 한국에서 와주신 팬분들도 있다고 들었고, 와, 이거 여기까지 어떻게 또 이렇게 오실 생각을 했는지, 그게 일단 너무너무 그 마음이 감사하고 고맙고, 어, 그 다음에 많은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환대해 주시고, 어, 반갑게 맞아주시고, 같이 노래해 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laughs> 영탁 삼촌. <laughs> 아, 어제 그저께 공항에서도 반겨주실 때 영탁 삼촌 그랬는데 오늘 공연장을 갔는데도 또 영탁 삼촌. <laughs> 인도네시아에서도 영탁 삼촌으로 통하는 영탁입니다. 음, 네, 아, 아, 일단 오늘 담도 불렀고요. 그 다음에 신사답게, 그 다음에 막걸리 한 잔, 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노래 To the Bone, 그 다음에 머선 일이구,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오케이, 꼰대라떼, 그리고 찌니아까지. 네, 찌니아 같은 경우는 진짜 어, 너무 아, 너무 감격이었어요. 왜냐면 어, 어, 찌니아를 와, 진짜 믿을 수가 없는 그런 광경을 눈으로 목격해가지고 아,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찌니아가 다들 찌니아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찌니아 떼창이 막 나오는데 뭐 앞에 verse 부분은 잘 모르실 수도 있죠. <laughs> 근데 후렴 부분을 어, 진짜 그 많은 관중분들이 다 따라 불러주시니까 저는 진짜 어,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하, 진짜. 아무튼 이렇게 공연 끝나고 옷 갈아입고 공연 잘했다고 인사드리려고 라이브 켰어요. <laughs> <laughs> 찌니아라고 내가 말할 때마다 집에 지니가 반응한대. <laughs> 아이 참. 갑자기 신랑 수업. <laughs> 신랑 수업은 어, 쉬, 어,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네. 음, 네, 건강 잘 챙길게요. 네. 네, 어, 스케줄들이 꽤 많이 몰려 있어서 지금 요즘에 또 드라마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비록 주연은 아니지만 촬영 현장에 꽤나 많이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녁 이제 먹어야죠. 네, 저녁 먹을 거고 우리 동생들도 많이 들어왔네. <laughs> 에, 어, 사실 그 요리를 되게 풍족하게 많이 먹지 못했어요. 어, 또 공연을 앞두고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방송, 그다음에 매체 인터뷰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먹으면 먹는 대로 부어가지고 어. <laughs> 조금 절제하고 스케줄 끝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먹겠습니다. 음.
저는 그래도 뭐 어, 인도네시아 분들이 또 영어를 엄청 잘하셔가지고 어, 좀 부족한 실력이지만 생각나는 대로 아, 약간의 콩글리시를 섞어서 중학, 중등 영어, 고등 영어 정도로 어, 또 인사를 드렸고. 음. 김치 생각 안 나요? 아, 김치 먹고 싶다. 김치에다가 막 라면 그냥 한 사발 확. <laughs> 음. 음. 아, listening은 되는데 이 스피치가 조금 <laughs> 음. 음. 여기 날씨는 지금 보자. 약간 한, 한 뭐 초여름? 여름이에요. 어. 초는 아니래. 여름, 여름. 음. <laughs> 어, 삼촌 마음에 들죠? 아, 삼촌 너무 좋아. 네. 찐 조카는 없지만, 네, 삼촌이란 호칭 되게 좋습니다. 동원이한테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익숙해져 있어요, 삼촌. 네, 오래오래 봅시다. <laughs> 삼촌 정겨워. 음. 음. 네, 오늘 공연 <clears throat> 안 그래도 어, 이동하면서 뭐 트위터나 어, 뭐 여러 매체에 올려져 있는 영상들을 이제 또 회사에서 공유해 주셔가지고 모니터를 했는데, 음, 아, 일단 뭐 제 무대도 무대인데, 아, 미쳤어요. 인도네시아 관객 여러분들이 뭐 오늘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어, 정말 멋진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했고 그분들의 팬들이 많이 오셨는데 어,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또 제가 노래할 때는 어떻게 아셨는지 어, 파란색으로 응원봉 색을 바꿔주셔가지고 또 그렇게 같이 응원해 주시고 또 <laughs> 신사답게 같은 경우는 어, 한국에서 우리 팬분들이 해주는 그런 응원 구호와는 또 다른 응원 구호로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어우, 그것도 너무 신기했고 또 제 노래가 조금 약간 그 멜로디가 부르기가 좀 쉬-, 쉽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한번 부르, 불렀더니 또 이 절에는 또 이렇게 알아서 다 따라 불러주시고, 예. 그것도 너무너무 감사한 부분이었습니다. 아. 네. To the Bone, 예, To the Bone. 어, To the Bone 같은 경우는, 어, 파문카스라는 아티스트 노래인데, 오, 노래 너무 잘 만드시, 거기도 이제 싱어송라이터신데, 듣자마자, 아, 너무, 노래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 스타일대로 편곡을 했어요. 편곡을 해갖고, 락 스타일로 편곡을 해서, 그래서 불러드렸더니, 어, 너무너무 또 좋아해 주셨고, 아주 마지막에 또 후렴 부분은 이제 또 아니나 다를까 우리 떼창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 참. <laughs> 아, 파문카스 그분도 연기도 하시는구나. 어, 그렇구나. 예. 뭐, 잘했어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공연 잘했습니다. 약간 탁쇼의 연장선 같은 느낌? <clears throat> 탁쇼인, 탁쇼인 인도네시아 느낌? 약간 짧은, 예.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십 분 발휘하고 왔습니다. 음, 아. <laughs> 네, 저는 한국에 내일 들어가나요? 언제, 모레 들어가나요? 글페 들어가나요? 언제 들어가나요? 잘 모르겠네. <laughs> 탁쇼 투. 저도 빨리 하고 싶습니다. I'm gonna bring talk show every day for my life.
분리불안? 뭐 분리불안이요. 계속 저, 저 뭐야 저 그 이렇게 그 와서도 라이브 하고 지금도 라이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은순 엄마 들어왔대요. 은순 엄마. <laughs> 음. 음. 목소리가 배우 톤이 아니라 하도 소리를 질러가지고 아, 지금 좀 목소리 가라앉은 거야. 영탁 삼촌 지금 어디에요? 저는 지금 어? 인도네시아 분인가? 저는 지금 자카르타죠. 네. 인도네시아 와서 어, 느낀 게 진짜 어우, 너무 많은 분들이 다 따뜻하고 친절하고 어, 정말 나이스하세요. 그래서 일정하는 도중에 아주 아주 편안하고 감사하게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공연장 어우, 엄청 컸고 꽉 찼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또 어, 다른 아티스트 분들, 팬분들도 엄청 많고 음, 일단 또 너무 멋진 곳에서 또 주관을 하는 행사다 보니까 음, 뭐 아주 만족스러운 공연이었습니다. 시스템도 너무 좋았고. <laughs> 소리 질러! 해놓고 나는 소리 안 지르면 그 반칙이잖아. 음. 음. 한국 스키 때보다 자주 소식 전해주셔서 좋대. <laughs> 아이, 아, 미안해요. 아, 한국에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연습도 많이 하고 있고. 뭐 오늘 또 인도네시아 노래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 뭐 한번 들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편곡도 해야 되고 또 연주 다 해야 되고 믹스 해야 되고 마스터 해야 되고 또 노래 연습도 해야 되고 그 와중에 또 뭐 이런저런 스케줄들도 있고 드라마도 또 하고 있고.
또 이제 공연 이번에는 이제 밴드와 함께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또 들어가는 시간과 그 노동들이 또 많아요. 엠알로 해야 될 때는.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음악, 음악 하는데 또 시간도 많이 소요가 되고. 음. <laughs> 기특하대. <laughs> 삼촌한테 기특하다니! 아, 열심히 삽니다. 부지런하게 삽니다, 저. 예. 또 쉴 때는 팍 쉬어야 되는데 성격이 그래가지고 자다 또 깨요. 음. 예, 자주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잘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아, 저녁 먹으러 왔어요. 이제 밥 먹어야죠. 여기가 어, 그 뭐야, 로밍을 해서 왔는데 데이터 로밍보다 이제 현재 와이파이가 또 잘 되는 데는 와이파이가 훨씬 좋더라고요. 와이파이 잘 되는 데 와가지고 좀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아, 맛있는 거 먹을게요. 걱정하지 마이소. 음. 음. 한국이 지금 두 시간 더 빠르잖아. 그지? 몇 시야? 지금 여기는 한 아홉 시 반이겠네. 음.
오늘 뭐가 제일 좋았어? 어떤 노래가?
전 To the Bone.
To the Bone.
네.
I want you to the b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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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문카스라는 가수의 노래였는데 오늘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스럽게 노래를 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네, 아까 봤는데 그 뭐지? 그 어디서 어디서 그게 어디 올라온 거야? 트위터에 올라온 거야? 그 뭐야?
영상들이 예, 트위터를 통해서
어, 인도네시아 분들이 올린 거. 어, 인도네시아 분들이 이제 트위터에 막 그 직캠으로 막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보는데 어 좋더라고요. 영탁 삼촌. <laughs> 탁쇼에서도 To the Bone 불러달래. 어. 영탁 형님 시대에 살고 있는 게 영광이. 밥이나 먹어 빨리. 밥 먹었니? 아. 음. 음. 울딸이 영탁 아저씨 나온다고. 어, 아저씨 no no no. 삼촌, 삼촌. 아저씨 약간 거리감 있어. 삼촌, 영탁 삼촌이라고 했어요. 음. 네, 반바지 입었어요, 반바지. 여기 날씨가 좀 더워서. 그리고 실내라서 약간 에어컨 때문에 지금 잠깐 거친 거고, 반바지랑 반팔 입고 다니는 날씨입니다. 음. 오늘 뭐 또 재밌는 거 뭐 있었어? 어떤 게 또 괜찮았어?
어, 찌니야 떼창이 인도네시아에서 나올 줄은 생각도 전혀 못했는데, 네.
그치, 그거, 그거, 그거. 어, 그건 되게 신기한 거. 나도 너무, 너무 신기하더라.
신기해. 네.
또,
그리고 다 같이
아, 일단은 그 매너가 너무, 어우, 매너가 너무 훌륭하시더라고요.
팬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걸 알겠어요.
어우, 그러니까 너무, 너무 훌륭하시고, 어, 대박이었어. 너는 뭐가 재밌었니? 어? 전부 다? 너무 성의 없게 대답하는 거 아니야?
저도 찐이야.
찐이야. 신기하지? 진짜 신기하지? 어우, 찐이야 너무 신기해. 진짜 뭐 한 소수도 아니고 진짜 전, 전 관객이 다 따라 해주시니까, 어우. 음. 예. 그래도 이렇게 또 공연 끝나고 라이브 하니까 좋죠? 응? 좋지요? 엄마 나 성공했어. 아, 그러니까 나도 왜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했는지 모르겠네. 어. 아, 너무, 너무 감동해가지고 너무 감격스러운 나머지. 예. 음. 아, 왜 이렇게 뭐 다들 그냥 보고만 계신가? 왜 이렇게 댓글 올라가는 속도가 느리지? 지금 다들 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냥? 나 지금 댓글 읽고 있는데? 스태프분들이 찍은 영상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어, 찍었니? 아, 노코멘트 한다는데요? <laughs> 에, 오늘 국수 셔츠 입고 갔네. <laughs> 셔츠 이름이 국수 셔츠. 국수 셔츠. 어이구, 장명도 좋아. 국수 셔츠. 얼굴 구경 중이래. No no no. 얘기하라고요. 얼굴 보기도 바빠서래. <laughs> 주접. 음. 음. 저도 보고 싶습니다. 빨리빨리 시간이 지나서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났으면 합니다. 한국 오면 라방 뜸해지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자주, 하, 자주 하도록 노력할게요. 음. 몇 살이네, 나보고 몇 살. 난 내년에도 마흔 살 아니야? 음. 전 내년에도 마흔 살입니다.
음, 어, 은정이 안녕. 복덩이 덩이 덩, 아니다, 이거 아니구나. <laughs> 미안해. 덩이 덩이 덩이야. 복덩이 덩이 덩이야. 음. 골반도 한국보다 덜 튕겨줘서 감사. 아, 그랬어? 오늘 나 골반 덜 튕겼냐? 덜 튕겼나? 네, 사실 골반 옛날에는 잘 못 튕겼는 것 같은데 그 미스터 트롯 때 댄싱 퀸 연습하면서 골반 튕긴 게 좀 늘었지. 네. 음. 아, 제모 안녕. 네, 골반을 챙겨오래. <laughs> 에휴, 귀여워. 부산 좋죠. 부산을 놀러 가야 되는데. 음, 골반 겁나 섹시한 거 아시니? 자카르타. 형아 왔다. <laughs> 재문이 형 왔다. <laughs> 재문이 형 왔다. 재문이 형. 음. <laughs> 아이고. 아이고, 뉴욕을 오신다고. 아, 기다리겠습니다. 음. 밥 잘 먹고 있지? 사실 라면 먹고 싶어요. 아직 그 인도네시아에서 먹은 인도네시아 요리가 한 네 개? 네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예, 네 개 정도밖에 안 돼서 오늘 여기서 조금 더 많이 맛있게 먹고, 한국 음식은 한국 가서 먹으면 되니까. 어, 갔는데 인도네시아 음식 많이 먹고 가야지. 예. 남동생이랑 동갑이지만, 아, 이제 가야 돼요? <clears throat> 네. 자, 저 이제 여기서 좀 쫓겨나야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공연 잘했으니까 칭찬해줘요. <laughs> 음. 또 봐요. 안녕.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또 봐요. 빠이빠이. 갑니다.